다 함께 매일 드리는 기도로 유월 십일월 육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호흡을 주시고 주님께 나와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오늘도 세상에는 전쟁과 질병으로 죽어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으니 하나님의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정의와 평화와 기쁨의 하나님 나라가 한반도와 세상 곳곳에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복음 통일을 이루어 주시고 영락교회를 붙들어 주옵소서. 교회와 가정에서 믿음의 대가 잘 이어지게 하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저희 교회의 오 대 본질인 예배와 교육과 선교, 성도의 교제와 봉사에 힘쓰게 하옵소서. 모든 교역자들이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진하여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구십 장, 찬송가 구십 장 찬송하겠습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큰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사랑을 네 능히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아가서 육 장입니다.
여자들 가운데에서 어여쁜 자야, 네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갔는가? 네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돌아갔는가? 우리가 너와 함께 찾으리라. 네 사랑하는 자가 자기 동산으로 내려가 향기로운 꽃밭에 이르러서 동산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며 백합화를 꺾는구나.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으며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그 양떼를 먹이는도다. 내 사랑아, 너는 디르사같이 어여쁘고 예루살렘같이 곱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하구나. 네 눈이 나를 놀라게 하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말라. 네 머리털은 길르앗 산기슭에 놓은 염소떼 같고 네 이는 목욕하고 나오는 암양떼 같으니 쌍태를 가졌으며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구나. 너울 속에 네 뺨은 석류 한쪽 같구나. 왕비가 육십 명이요 후궁이 팔십 명이요 시녀가 무수하되 내 비둘기 내 완전한 자는 하나뿐이로구나. 그는 그의 어머니의 외딸이요 그 낳은 자가 귀중하게 여기는 자로구나. 여자들이 그를 보고 복된 자라 하고 왕비와 후궁들도 그를 칭찬하는구나. 아침 빛같이 뚜렷하고 달같이 아름답고 해같이 맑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한 여자가 누구인가? 골짜기의 푸른 초목을 보려고 포도나무가 순이 났는가? 석류나무가 꽃이 피었는가 알려고 내가 포도동산으로 내려갔을 때에 부지 중에 내 마음이 나를 내 귀한 백성의 수레 가운데에 이르게 하였구나. 돌아오고 돌아오라 술람미 여자야, 돌아오고 돌아오라. 우리가 너를 보게 하라. 너희가 어찌하여 마하나임에서 춤추는 것을 보는 것처럼 술람미 여자를 보려느냐?
아가서 육 장의 말씀은 신랑과 술람미 여인의 관계가 권태기를 지난 후에 이 여인의 사랑이 어떻게 성숙해 가고 믿음이 깊어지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성장하거나 자라게 될 때면 성장하면서 성장통이라고 하는 것을 겪습니다. 저희 아이도 최근에 부쩍 이제 뭐 무릎이 아프다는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뭐 특별히 다친 것이 아닌데 무릎이 아프다고 그래요. 근데 그 후에 얼마 지나서 보게 되면 아이가 쑥쑥 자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장하면서 몸과 뼈가 자라면서 그 주변의 부분이 자극이 되기 시작하고 거기에서 아픔을 겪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 성장통이라고 하는 것은 몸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경제가 성장할 때도 성장통이 있고 한 사회가 성장할 때도 성장통이라는 걸 겪고 또 관계가 성장할 때도 성장통을 겪는다고 해요. 뭐든지 자라기 위해서는, 성장하기 위해서는 아파야 되는 시간이 있고 고통을 지나야 하는 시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장통을 잘 지나면 어느덧 전에는 몰랐는데 이만큼씩 자라있는 것, 성장하고 성숙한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 아가서 육 장의 말씀을 보면 오늘 술람미 여인의 사랑도 어제의 권태를 지나서 또 사랑의 아픔을 지나서 성장통을 겪고 나서 상당히 성숙하고 변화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여인이 신랑을 향한 사랑이 어떻게 달라졌는가, 어떻게 성장했는가를 보여주는 말씀이 오늘 육 장 삼 절의 본문 말씀인데, 우리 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으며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그 양떼를 먹이는도다. 이 말씀이 왜 성장과 성숙을 나타내는 말씀인가? 예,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와 아주 비슷한 말씀이 이미 아가서 이 장 십육 절 말씀에 저희들이 보았던 말씀입니다. 우리 잠깐 이 장 십육 절 말씀을 한번 찾아보시겠습니까? 아가서 이 장 십육 절을 한번 찾아보시죠. 이 장 십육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아멘. 뭐가 달라졌는지 아시겠어요? 비슷해 보이는 말씀이지만 이 장에서는 내 사랑하는 자가 내게 속한 것이 먼저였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가 내게 속했다 했습니다. 술람미 여인에게 신랑이 속한 것, 그녀가 소유한 사랑이 먼저였다는 겁니다. 근데 오늘 육 장 삼 절에 와서 보면 이렇게 달라졌죠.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내가 먼저 사랑하는 자에게 속한 것으로 사랑의 모습이 달라졌습니다. 그동안의 신랑을 내 소유로 여겼던 것에서 이제는 내가 신랑의 안으로, 속으로 속한 사랑으로 변하고 성숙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신앙인들에게도 참 좋은 메시지가 됩니다. 아직 자라지 못하고 성숙하지 못한 신앙은 마치 어린아이처럼 늘 먼저 뭔가를 소유하려고 하고 늘 먼저 무엇인가를 받는 것에만 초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에도 아이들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애를 쓰고 떼를 쓰는 것처럼 그렇게 가지려고만 기도하고 얻어내려고만 기도하게 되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은 사모하는 영혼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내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기만을 요구하는 하나님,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을 성취해 주는 하나님만을 찾고 구할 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아직 어린아이를 보는 것 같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신앙을 히브리서 오 장에 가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했습니다. 물론 아이가 태어나고 어렸을 때는 다 젖을 먹어야 합니다. 애가 태어나자마자 어머니 밥 주세요 이러는 아이는 없잖아요. 다 어렸을 때는 젖을 먹고 자라는 것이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히브리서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때가 오래되었음에도, 시간이 오랫동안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장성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젖을 필요로 하는 사람밖에 자라지 못했을 때 그것이 우리 신앙에는 굉장히 문제가 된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처음에 자녀를 키워보면요, 자녀들 키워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녀가 이렇게 생각해요. 부모가 내가 원하는 것을 다 들어주고 필요한 것을 채워주고 도와달라 할 때 도와주니까 자녀가 부모가 자기에게 속한 줄 압니다. 마치 자기 속에 부모가 속해 있는 줄 알아요. 근데 이 자녀가 성장하고 자라면요, 내가 어머니의 태에 속해서 어머니 품에서 내가 자라고 성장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마찬가지이죠. 신앙이라고 하는 것도 믿음이라고 하는 것도 처음에는 내게 하나님이 속하고 내게 주님이 속했다 생각하지만 이 믿음과 신앙이 성숙하게 되면 언제나 우리는 내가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의 연수가 오래되었으면, 믿음 생활을 그 정도 했으면 이제 그 신앙과 믿음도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야 하는 것이죠. 겉으로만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내면의 영적인 성장이 멈추지 않고 잘 자라야 그 그리스도인이 건강한 그리스도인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내가 계속해서 사람의 시선과 사람의 인정에 그렇게 목말라 하고 내 자존심은 절대 꺾지 않고 내 중심적인 신앙생활, 내 중심적인 사역, 내 중심적인 인간관계, 또 계속해서 내가 자랑과 영광을 얻고자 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주는 것보다 받는 것에 늘 익숙하고 뭔가 얻어내려고 하는 신앙에 있다면 우리는 그 신앙이 지금 잘 자라고 있는가를 꼭 점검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술람미 여인은 사랑의 성장통을 겪고 나서 사랑의 아픔을 겪은 후에 그 사랑과 믿음이 잘 자랐습니다. 사랑하는 자가 내게 속하였다라고 하는 그 사랑의 모습에서 이제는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다라고 하는 수준까지 자랐고, 내일 말씀을 보게 될 칠 장 십 절 말씀에 가서 보면 그 성숙이 어떻게 변했냐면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라고 해서 신랑에 대한 확신, 신랑과 나의 관계에 대한 분명한 확신 속에서 그 사랑이 너무나 깊은 사랑으로 달라졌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사랑하는 신랑이 내게 속했는지가 중요하지가 않죠. 물을 필요가 없는 것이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분명하게 그 둘이 하나가 되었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새벽의 성도들도 이 여인처럼 주님을 향한 사랑이 날마다 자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심령이 그리스도를 향한 그 사랑에 점점 더 성숙해지셔서 단단한 음식을 드실 수 있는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술람미 여인의 사랑은 성숙해질수록 나는 없어지고 신랑이 드러나는 사랑이었습니다. 나는 죽고 예수님이 사는 신앙, 나는 점점 작아지고 주님이 점점 커지는 신앙, 그와 같은 신앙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하나님을, 주님을 내 이야기 속에 끌어들이려는 기도가 아니라 오늘도 주님을 내 삶의 이야기 속에서 이렇게 일하시고 저렇게 일하시고 끌어들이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위대하신 이야기 속에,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 속에 내가 동참하고 참여하여 내가 주님의 일을 이루어드리는 신앙으로, 그런 기도로 저희가 나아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하고 사랑받으면 변합니다. 사랑은 달라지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육 장 십 절 말씀, 이 여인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우리 십 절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침빛같이 뚜렷하고 달같이 아름답고 해같이 맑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한 여자가 누구인가? 아멘. 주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술람미 여인은 뚜렷하고 아름답고 맑고 당당한 위엄 있는 여자로 거듭났습니다. 주님과 깊은 사랑의 교제를 나누고 나니 내가 소유한 사랑에서 주님께 소속된 사랑으로 그 사랑이 성숙하고 나니 이 여인은 더 뚜렷해졌습니다. 더 아름다워졌습니다. 더 맑아지고 더 당당해지는 놀라운 신앙의 여인이 되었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신랑 되시는 예수님과의 이와 같은 교제를 통해서, 이와 같은 사랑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더 믿음이 뚜렷해지시고 더 신앙의 모습이 여러분을 통해서 나타나는 모습이 더 아름다운 향기가 나시고 여러분의 영혼이 더 맑아지시고 여러분이 세상 가운데 타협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는 당당한 믿음의 그리스도인들로 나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는 주님께 속하였다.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나는 주님께 속한 자이고 주님은 나를 사랑하시기에, 그 주님의 사랑이 변함없으시기에 오늘도 그 믿음 가지고 승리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영락의 모든 식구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신앙생활의 여정 가운데 성장통을 겪더라도 주님과 더 깊은 사랑의 성숙이 있기를 원합니다. 무기력하고 무감각한 믿음이 아니라 사랑의 성숙을 통해서 신부된 아름다움을 누리고 나누는 영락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 거함으로 뚜렷하고 아름답고 맑고 당당한 신앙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숙한 사랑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주님을 닮아가는 거룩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어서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제목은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속한 깊은 사랑으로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더 성숙한 사랑의 완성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그리고 오늘 기도 제목인 이번 주간 영락 오이코스를 통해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인생의 주인이심을 깨닫도록 많은 희생자가 발생되고 있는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사이의 전쟁이 속히 중단되고 고통과 슬픔에 잠긴 이들이 회복되게 하시며 영구적인 평화가 이루어지도록 기도하시고 개인 제목으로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도 말씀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특별히 술람미 여인의 사랑의 성숙의 모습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귀한 가르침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온전히 연합됨으로 인해서 저희들이 더 깊은 사랑의 성숙과 성장이 있기를 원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 아니라 믿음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게 하셔서 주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그 일 가운데 저희가 쓰임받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의 기도가 날마다 저희의 소원을 주님께서 이루어 주시기를 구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에 저희가 깊이 참여할 수 있는 기도의 동참자들, 동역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사랑으로 인해 더 뚜렷하고 아름답고 맑고 당당한 신앙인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주여, 성숙한 신앙의 모습을 허락하시고 내면의 영성이 잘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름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세계 가운데 하나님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많이 있습니다. 전쟁과 하나님 여러 가지 궁핍한 기근 가운데, 환난 가운데 있는 많은 백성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통과 슬픔에 잠긴 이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 이 땅에 속히 평화의 날이 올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영락 오이코스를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 속에 저희들이 깊이 들어가게 하시고 신실하게 주님을 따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